망루 철거 이틀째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루면은 철거할 줄 알았는데 벌써 이틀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마무리는 이제 내일 1시간 정도면 완전히 철거가 끝날 거라고 예상합니다. 벌써 두 차째 거의 채워가고 있습니다. 물론 저렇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듬성듬성 이렇게 집어넣을 수밖에 없는 거라 방법이 없지만 그래도 양이 많은 양이라고 저 물건을 치우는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. 이제 이번 주면은 이쪽 망루 쪽에 깨끗이 정리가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주말에는 안에 있는 물건들을 외부로 다 가지고 나와 아주 싼 가격에 세일을 할 예정입니다. 주말에 오시면 아마 득템과 또 싸게 물건을 사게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.
그것도 가져가요. 콩.
네, 이제 거의 다 부셔지는 모습입니다. 네. 아마 요 마지막 이 사진들을 보시면 저 계단만 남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쓰레기는 한 10톤 정도는 아마 나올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도 바쁘게 펠릿을 배달하고 왔습니다. 횡성도 갔다 오고 국수리도 갔다 와서 펠릿 배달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을 알려드립니다.